안녕하세요. 오늘 방콕 3일차입니다. 나오자마자 지금 그랩을 잡았고 밥 먹으러 가야 합니다. 오늘은 26일 토요일이고요. 조금 유명한 식당에 갈 건데 웨이팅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여튼 가서 카야 토스트랑 수란이랑 뭐 이것저것 먹을 예정입니다. 아, 여기 사람들 꽤 있네. 오늘 먹을 밥집은 저 앞에 사람들 줄 서 있는 <laughs> 저기입니다. 아니, 장사가 이렇게 잘 된다고? 말이 안 되는데? 여기 코피티암은 방송에도 많이 나온 곳입니다. 그래서 와봤는데 한국인들은 일단 한 명도 안 보이고 뭐 일본인, 현지인, 중국인 다 외국인들밖에 없고 맛있긴 한가 봐요. 여튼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30분 정도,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주말이라 사람이 많네요. 날씨도 엄청 좋아서 주말 같습니다. 이렇게 기다릴 때 메뉴를 적어 놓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저기서 이 번호를 불러준다고 해요. 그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A084 3개 남았다. 여기가 존맛이라고 하니까 또 언제 올지 몰라서 오지게 많이 시킬 예정입니다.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드디어 입성 2층으로 안내 받았습니다. 이렇게 다시 적어주고 제출하면 됩니다. 이게 카야 토스트고요. 이 안에 이제 버터랑 카야 토스트 잼이 발라져 있습니다. 버터 카야 토스트 그리고 치킨 오더가 잘 들어갔고요. 하나씩 다 시켰습니다. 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찍어 먹으라고. 뭐야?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미쳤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존맛. 지금 밥 먹고 나왔습니다. 맛이 있긴 한데 줄 서서 먹을 맛인지는 모르겠어요. 먹고 나왔고 카드 결제 되냐니까 카드는 안 되고 뭐 카카오페이 같은 QR코드 찍는 거랑 캐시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캐시 결제했습니다. 이제 저희가 가볼 곳은 KL 버드파크라고 뭐 쿠알라룸푸르 오시는 분들은 다 아실만한 곳에 가려고 하는 새장 같은 곳인데 새를 그냥 풀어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구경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뭐 했다고 피곤하냐? 여기 보면 이렇게 그물막이 쳐져 있어. 새들이 아마 못 날아가게끔 막아놓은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입장 뭐 사야 되나 봐요.
Hello. Two person. Thank you. 얼마야지? 150? 그럼 한국 돈으로 얼마야? 46,066원 긁혔어. 카드로. 못 날아가게 이렇게 막혀있구나. 좀 불쌍하기도 하고. 생각보다 엄청 많네. 공작이다. 그냥 이렇게 해놓은 게 신기하긴 하다. 신기한, 우와. 홍학. 우와, 뭐야, 한 발로 서 있네? 자는 건가? 저기 편한가? 한 발로 서 있네? 너무 신기한데? 아, 얘네 안 덥나? 오, 철가리. 다리가 하나인가?
아니야, 한 마리 들고 서 있는 거야.
신기하게 서 있네. 꽤 잘생겼는데? 비둘기 상위호환. 눈이 빨개. 지금 버드파크, 버드공원에서 KLCC 타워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더 이상 더워서 있을 수가 없어요. 더우니까 피곤하고 입맛 없고. 자, 그러면 KLCC 가서 카메라 다시 켜겠습니다. 아, 쾌적하다. 아, 진짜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지금 밖에는 진짜 사람이 다닐 만한 온도가 아니에요. 아우, 너무 시원하다. 아우, 살겄네. 좀 카페 찾아서 좀 앉아있다가 그러고 이동 좀 하겠습니다. 고향의 맛을 찾아왔지만 자리가 없네요. 아우, 살겠네. 이거 뭐야? 스타벅스 나와서 그냥 한 바퀴 돌아보는 중. 재밌는 거 많아 보입니다. 아, 여기 위에는 먹을 거네. 딘타이펑 있다. 딘타이펑.
여기서 놀다가 저녁 먹고 쇼핑하고 들어가? 야, 거기 쌍둥이 빌딩 가?
그러자. 여기잖아.
이거야?
어.
이게 그 쌍둥이 빌딩이야?
어.
아, 그래?
어.
<laughs>
계좌는. 오! 하는 거고. 무지 있다, 무지. 무지 봐야지. 무지가 또 무지 볼 게 많아요. 무지 냄새. 이게 뭐야? Find out which skincare series is suitable for you. 뭔 말인지 모르겠고. 야, 다 봤다. 재밌었다. 아니, 지금 지하에 왔는데 이거 누가 봐도 김밥 아닌가요? 이거 후토마키라 그러네? 이거 사고인데? 아, 뭐 많네. 약간 홈플러스 같은 데인가? 농심 신라면 잘 안 팔리네요. 그래도 이렇게 바로 앞에 국뽕 충전 완료. 한국의 것을 찾아라. 한국의 것. 어? 하나도 안 팔린 핵 불닭 소스. 이렇게 좀 잘 보이게. 와인 한번 봐야지. 무슨 맛있는 와인을 파나. 아는 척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는 와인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와인들. 아는 거다. 짐빔 하이볼, 엑소, 으르렁 으르렁. 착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잘 팔릴 수 있도록 그렇게. 정갈 소주? 잠깐만, 이거는 짭인 것 같은데? The Korean Style 퓨전 소주? 자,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이 나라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청수? <laughs> 사고인데? 아니 잠깐만, 이거밖에 없다고? 한국 거? 아, 여기 있네. 하이트 진로 거. 잘 팔릴 수 있도록 이렇게 5와 열을 맞춰서. 현타 오네. 무슨 뭐 하는 거야 이거? 딘타이펑 출격이요. 만두가 나왔습니다. 괜찮네요. 뭔진 모르겠지만 괜찮습니다.
일단 딘타이펑으로 저녁 해결했고요. 이제 밖에 좀 나가서 야경 이거 트윈타워 사진 찍고 숙소 들어갈 예정입니다. 와, 찜통이네. 여기가 이제 딱 뒤를 돌아봤을 때 트윈타워가 보이는 곳인가? 와, 아니 요거 야경 찍으려고 타임랩스 찍었는데 한쪽 타워 불이 안 들어옵니다. 가야겠다. 잘 봤다. 이렇게 오늘 3일차 끝. Thank you. 버거킹 왔습니다. 출국 전 마지막 식사.